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MC 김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네, 오늘은 바로 스승의 날입니다. 다이렉트 원생들이 선생님들에게 감사의 영상을 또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현직에서 활동하고 있는 MC들 그 화려한 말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함께 보시죠. 잉크.
네, 반갑습니다. 노성민입니다. 스승의 은혜 일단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스승의 날이 아름다운 이유는요, 바로 다이렉트 원생들의 마음이 선생님들 위해서 존경심이 아주 가득 넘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건강하게 늘 곁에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승님들의 멋진 미래를 위하여! 몇 번째냐.
안녕하십니까. 다이렉트 비주얼 MC 장하다입니다. 네, 쌤들 덕분에 정말 이렇게 좋아하는 일 하면서 돈 벌 수 있게 돼서 대단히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제가 웃는 얼굴로 이 잘생긴 얼굴 가지고 학원으로 찾아가겠습니다. 곧 만나요.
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철우입니다. MC로서 많이 부족한 저를 늘 최선을 다해서 진심을 다해서 열심히 가르쳐주시는 우중쌤 그리고 가은쌤, 다이렉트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깊게 담아 그랜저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지금까지는 현직에서 활동하고 있는 MC들을 만나봤다면 이제부터는 누구를 만나냐? 바로 다이렉트 슈퍼 루키 MC들을 만나볼 차례입니다! <laughs> 다들 기대되시죠? 거두절미하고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There's nothing you can do that can't be done. Nothing you can say, but you can learn how to play the game.
네, 우리 존경하고 사랑하는 가은쌤, 우중쌤 스승의 날을 맞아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올리겠습니다.
Nothing you can make that can't be made.
제가 20년 뒤에 크게 성공해서 우리 선생님들 좋은 곳으로 모시겠습니다.
No one you can save that can't be saved.
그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Nothing you can do.
죄송합니다.
우리 스승님을 만나서 제 실력도 그리고 우리들의 실력도 2배, 5배, 아니 100배 이상 늘어난 것 같습니다. 정말 항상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정말 예쁘시고 아리따우신 우리 가은쌤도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우중쌤 감사드립니다.
쌤들 안녕하세요. 다이렉트 김민상입니다. 제가 이번에 스승의 날을 맞아서 다이렉트의 멋지고 잘생긴 선배 덕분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요즘 제 인생에 자랑거리 하나 있습니다. 바로 다이렉트! 항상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가은쌤, 우중쌤 항상 감사드리고 존경합니다. 꾸준히 성장하는 MC 안호연이 되겠습니다. 화이팅!
Nothing you can know that isn't known.
누가 그렇게 눈부시래요?
Nothing you can see that isn't shown. Nowhere you can be that isn't where you're meant to be.
오늘 스승의 날 축하받는 선생님들만 Make some noise! 선생님들 스승의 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가은쌤, 우중쌤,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다이렉트의 아들 서현종입니다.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혹시나 한마디만 해도 괜찮을까요?
다이렉트의 꽃 지연입니다. 저는 다이렉트 수업을 다시 들을 수 있어서 영광인데 특히 가은쌤과 우중쌤이 매 수업마다 열의를 가지고 저에게 모든 것을 다 알려주려는 마음을 보면서 감동과 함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쌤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진영입니다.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열정이 필요하다고 하잖아요. 지금의 다이렉트가 존재함은 열정적인 두 선생님이 있었기에 존재함이 아닌가 싶습니다. 앞으로도 열정적인 수업 기대하겠습니다. 다이렉트 화이팅!
오류동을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다이렉트 나타나면은 MC들이 나온다. MC들! 가은쌤, 우중쌤 사랑해요.
네, 선생님들 감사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정말 감동적이죠? <laughs> 가은쌤 그리고 우중쌤 뿐만 아니라 우용쌤, 도현쌤, 민혁쌤, 그리고 상희쌤, 형주쌤까지 정말 모든 선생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All you need is love. All you need is love. All you need is love. Love. Love is all you need. Nothing you can know that isn't known. Nothing you can see that isn't shown. Nowhere you can be that isn't where you're meant to be. Easy. All you need is love. All you need is love.